그럼 오늘은 샘플로 첫 대목, 우리가 바로 지금 가장 우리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뭐죠? 지금 내가 중국말로 하고 싶은데, 나는 한국 사람, 배고파요, 밥 먹고 싶어요, 비싸요, 깎아주세요. 그거 다 해요. 여러분 다 해요. 그것도 다 하고 이제 손짓 발짓 다 하는데, 이제 진짜로 내용이 있는 말을 어떻게 전달하실 거냐. 여러분들은 머릿속에서 작문을 합니다. 타자를 딱 한글로 치고, 그죠? 예. 그 다음에 그걸 하나씩 작문해갖고 한창 하고 말하려고 머릿속에서 막 해갖고 그 딸리는 그 메모리 가지고 작문을 해가지고 말하려고 딱 보면 이미 상대방은 가고 없단 말입니다. 그게 아니고 가장 빠른 시간에 하고 싶은 말을 다 저도 모르고 여러분도 모르고 아무 드라마나 탁 집어넣고 그 소리를 듣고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해보겠습니다. 시간 따면 뭐 하겠노. 자, 잘 들어보세요. 자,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걸 들었는데 이상하게 소리가 막 울리고 잘 안 들리는데 소리가 깨끗하게 내 귀에 대고 이어폰으로 딱 귀에 꼭 조용한 데서 들리듯이 그렇게 들릴 거라고 상상하지 마세요. 왜 하고 옆에서 자동차 빵빵 꺼내는데 고함 지르는 소리인데 그 속에서 그걸 알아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나중에 표정 보고 반응한 자 눈치를 채지만은 그렇게 눈치를 끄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연습을 하는 겁니다. 자, 한번 들어보십시오. 잘 들어보세요.
화분은 고마운데 넌 고3이 화분 키우고 그런 한가한 생각할 시간이 어딨어?
고모는 뭐 고3은 사람도 아닌가?
들었습니까 혹시? 혹시 들으셨습니까? 못 들으신 분이 있을 거예요. 네, 처음이니까 한 번만 다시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화분은 고마운데 넌 고3이 화분 키우고 그런 한가한 생각할 시간이 어딨어?
고모는 뭐 고3은 사람도 아닌가?
우리가 들었을 때 드라마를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만약에 한국 드라마 보셨으면 이런 대목이 지나갈 때 그 내용을 생각하지는 않을 거예요. 한국말 다 알아들었는데 뭐 그런 대화를 했나 보다 했을 겁니다. 그런데 다 작문해 봅시다. 처음에 이러니까 여러분 머릿속에서 방금 처음에 뭐랬지? 갑자기 머릿속이 하얘지죠. 그게 여러분들이 병이란 겁니다. 전부 책 없이 공부 못하는, 책 없으면 그럼 한자 중국 사람하고 대화할 때 사전 한 손에 들고 한 손에 딱 교재 들고 이러고 이럴 겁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정말로 맨몸으로 부딪혀야 되거든요. 그거 병을 타파하는 게 이번 강의의 최고 목적입니다. 자, 화분은 고마운데 이거 이런 거 가지고 시간 끌면 안 돼. 자, 谢谢你的花. 선생님 화분이랬잖아요. 아, 화분이나 꽃이나 谢谢你的花. 당신의 꽃 고맙다 하면 되잖아요. 화분이라고 꼭 화분 이거 써야 돼요. 화분 써야 돼요. 뭐 화분이든 화란이든 뭐가 어찌되면 어떻게, 꽃바구니든 뭐든 상관없는 거 그게 아니고 꽃바구니 꽃 그 다음에 화분 이런 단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아, 谢谢你的花.
그죠? 아니면 뭐 화가 꽃이 생각 안 날 사람 없겠죠. 꽃이 생각 안 나는 사람은 谢谢你的礼物. 뭐 선물 고마워. 선물이란 말은 여러 가지죠. 뭐 手信도 되고 谢谢你的手信. 손편지는 손으로 쓴 편지가 아닙니다. 이거 선물입니다. 마찬가지고 뭐 여러 가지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그것도 모르겠으면 여러분들은 谢谢 하고 그 말이 빨리 나야 되는데 작문하려고 화분은 고마운데 화분이 뭐더라, 화분이 뭐더라, 화분 사전 찾아봐야 되는데 그렇게 하시는 게 전부 여러분들 큰 병이란 말입니다. 그렇게 하시려거든 그냥 저 학교로 가시든가 어디 저 아주 그 학원에 가시든가 유명한 그 광고 많이 하는 그런 데를 가시든가 거기 가면 아주 또박또박 또박또박 합니다. 저 그 죽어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저보고는 그런 거 바라지 마십시오. 우리는 어디까지나 뭐라고요? 실전이에요. 아, 화분은 고마운데 니 씨 고3이란 아가 이건 니 뭐 언제 꽃이나 이런 거 신경 쓰고 할 시간이 됐나 마. 니 고3이 돼. 你是高三 됐잖아요. 그죠? 高三이라는 말은 중국말도 씁니까? 예, 중국말도 씁니다. 안 그러면 중3은 니 씨 대입생이 이럴 수도 있죠. 대입을 중국말로 하죠. 高考. 고등학교 시험 아닙니다. 高考가 제일 높은 시험, 대입시험을 보죠. 중삼 高考랍니다. 어? 你准备高考. 니 지금 저 대입시험 준비한 놈이, 어? 시간이 어디 있노? 시간이 어디 있노? 哪有时间? 어? 怎么会有时间?怎么会有空?哪有空? 뭐라고 쓰셔도 될 거예요. 그죠? 그럼 아니 뭐 아까 뭐 화분을 준비하고 뭐 이런 데 신경 쓸 그런 말을 왜 써? 그 다음에 뭐랬습니까? 대답을 했죠. 저는 대답을 할 때 그 순간으로 내가 막 빙의해서 해놓으니까 뭐 고3은 사람도 아니요 이랬죠. 그죠? 분명히 난 그래 들었어요. 근데 여러분 아 맞다 맞다 하시는 분들 그 훈련이 안 돼서 그런 겁니다. 그 내용을 갖다가 무의미하게 넘어가니까 대화 속에 끼려면은 그걸 항상 상대방 말을 말로 타자를 치면 안 되고 그림으로 받아야 돼요. 아니 그림이 아니고 영상으로 받아야 돼요. 야, 니 꽃은 고맙다만 무슨 고3이 이런 거 신경 쓸 시간이 어딨냐. 아이고, 이모는 뭐 고모랬지. 고모랬다. 고모는 뭐 고3은 사람도 아니요. 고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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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모 할 때 고자 똑같잖아. 정말 얼마나 쉬워요. 고모는 두 개예요. 꾸구, 고모. 결혼 안 한 고모. 결혼했으면 꾸마. 뭐 그렇다고 결혼을 했는데 꾸구라고 했다고 뭐 어디 신경 쓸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더 애교 떨려면 우리 하는 거 있죠. 애교 떨려면 어쨌죠? 아버지도 아빠 하려면 빠 하나만 하랬죠. 끄 오빠야 하듯이 끄 이래도 된단 말입니다. 뭐 저는 신경 쓸 거 없어요. 그죠? 근데 고모란 단어 몰라요. 몰라요. 이래갖고 그래서 말 못하겠어요. 그러면 그건 진짜 천치 바보입니다. 어떻게 중요합니까 대서에?
야, 니 고3이 뭐 시간, 뭔 시간이 있어 이런 거 다 준비해왔냐? 아이고 참, 고3은 사람도 아니요. 그게 고모 꼭 불러야 됩니까? 안 불러도 되잖아. 그죠? 예. 자, 고3은 사람도 아닌가 뭐. 그건 쉽죠? 그죠? 그럼 고3 한국식으로 표현 그대로 씁시다. 高三 중도 쓰니까. 高三不是人吗?高三不是人吗? 고3은 사람도 아니요? 너무 좀 욕 같네. 아이고, 高三也是人,也是人, 그죠? 고3도 사람이요. 그것도 좋겠네. 아, 그럼, 아니면, 高三不能算是人吗? 이것도 욕 같노. 그죠? 너무 싸움하는 것 같다. 고3은 뭐 사람으로도 안 치지요. 하고 수환자를 써도 좋겠고, 그죠? 그죠? 자, 그러면 그까지 합니다. 자, 대사를 머릿속에서 다시 비디오로 그리십니까? 다 어떻게 그렸습니까? 자, 보세요. 아이고, 꽃은 고맙더만, 님 고3이 이런 시간이 어딨노? 뭐, 고3은 사람도 아니요. 됐죠? 아, 谢谢你的话，但是你要准备高考，哪有空? 무슨 시간인데? 아이고, 高三不是人吗? 됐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해볼게요.
고3도 봄이면 봄이구나, 가을이면 가을이구나, 아, 쓸쓸하구나 그런다고요.
<laughs> 네가 쓸쓸해? 네가 쓸쓸이 뭔지 알고 그런 소리 해?
어머, 이거 적어야 되는데, 적어야 되는데. 아이씨, 와, 교재가 없는데. 그게 여러분들 생각이고, 제 생각은 뭔가 하면 그거 할 때 결국은 내용이 뭔데 하니까, 아, 뭐 고3은 사람도 아이가, 고3도 봄 되면 봄인가 없다, 가을이 되면 가을인가 없다 하고, 나도 외로우면 외롭다 하고 다 느끼거든. 그러니까 네가 외로움이 뭔지 안다고. 아이고, 애 주제에. 이랬단 말이에요. 그 대사를 갖다 그림으로 딱 받아들이면 말하기 쉬워져요. 그죠? 봄 되면 봄인 줄 안다. 봄이 온다. 그죠? 봄이 온다 해보세요. 春天到了就知道是春天. 봄이 오면 봄인 거 알고, 秋天到了就知道是秋天. 봄, 가을이 오면은 가을인 줄 안다고요. 그거 좋습니다. 아니면 高三也知道季节的变化. 고3도 계절의 변화는 알거든요. 하든지 여러분들 어떤 형태로 말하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죠? 나도 알거든요. 我也知道. 뭐야? 뭐라고? 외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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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 몰라서 못하셔요. 단어는 여러 수십 개입니다. 孤单도 있고, 孤单도 있고, 뭐 孤独도 있고, 고독도 있고, 뭐 쓸쓸함, 뭐 여러 가지 있죠, 그죠? 孤寂도 있고. 이런 단어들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해낼 수 있으면 돼요. 아, 외로워라 하고 표현 안 된다. 이런 단어 하나도 모른다. 뭐 재주껏 하셔야 돼요. 그 순간에. 사전 찾아볼 수 없어요. 그 순간에 내가 1분이 아니고 뭐 10초 이상 경과하면 끝입니다. 아, 我也觉得我一个人很无聊, 혼자 있으니까 无聊没有意思 하든지 그러면 그게 외롭다는 뜻인 줄 알 거예요. 내가 혼자 있으니까 뭔가 심심하고 뭔가 막 뭐, 无聊 또 뭐랬습니까? 그 맞아. 没有意思 재미없고 뭐 그렇게 하시든지 어떻게 표현하셔야지 이 단어를 찾아낼 기라고 또 그 다음에 또 신세대답게 또 앉아 핸드폰 들고 통역 무슨 뭐 애플 들고 앉았고 외롭다라 뭐 我孤寂 자꾸 뭐 이 다운 소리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자, 그렇습니다. 我也 느끼다, 觉得, 그죠? 그 다음에 孤寂, 뭐 孤单, 뭐 다 좋네, 외롭다. 그러면 네가 외로움이 뭔지 안다고, 제가 네가 어찌 안다고, 你怎么知道? 됐죠? 你怎么知道? 그 다음에 외로움이 뭔지 네가 알긴 하나. 강조할 때 어쩝니까? 중국 사람들 잘 쓰는 거 什么? 그 뒤에 뭐예요? 是, 是, 是도 좋습니다만 이때는 더 강조하려면 이렇게 하면 더 좋습니다. 什么叫?什么叫孤寂? 뭐가 쓸쓸함이란 건 네가 알긴 아니야 임마. 你怎么知道? 에? 你哪儿知道? 네가 어디 안다고? 你哪儿知道? 한국말 똑같죠? 哪儿 어디? 어디? 哪儿? 你哪儿知道? 네가 어디 안다고? 什么叫孤寂?什么叫孤单? 뭐가 외로움이라는 걸 네가 어찌 안다고? 네가 뭐 외로움이 뭔지 알긴 아냐? 허? 됐습니다.
왜 몰라요? 춘향이 제 나이에 머리 올리고 일부종사했는데.
뭐야? 보자 보자 하니까.
왜 몰라? 나도 알거든요. 춘향이가 내 나이 때는 뭐 했다고? 일부종사했다고. 어려운 말 썼네, 그죠? 일부종사. 일부종사는 한 남편 하나만 따라갖고 끝까지 갔단 말인데, 그건 중국말로 하면은, 아씨, 이런 어려운 말을 써야 되나? 从事 사무라이, 이, 후. 이제, 이런 거 몰라도 됩니다. 그냥, 그걸 일부종사를 하려고 왜 생각합니까? 아, 춘향이가 내 나이 때 내가 왜 몰라? 我怎么不知道? 내가 어쩌는데 我哪儿不知道? 내가 어떻게 어디에 몰라? 춘향이가 내 나이 때는 일부종사인데 일부종사 말고 춘향이는 내 나이 때 시집갔는데 지금 고등학생이 지금 바라지죠. 그런 소리죠. 춘향이는 내 나이 때 시집갔다? 뭐 이런 말 아닙니까? 결혼도 했다 이 말이죠. 예. 춘향은 한자 아시죠? 봄춘자의 향기 향자이죠. 춘향 在我这个年纪 내 이 나이 때는, 예? 이미 결혼했다 이러면 또 머릿속에서 结婚이라면 이제 약간 조금 이제 떨어지는 거고, 뭐 그렇다고 또 결혼식 올리다 办喜事는 식 올리는 거죠, 그죠? 그럴 때 그냥 嫁人了, 嫁 시집가다, 그죠? 아이고 춘향 我这个年纪他已经嫁了，他已经嫁人了. 벌써 그때 시집 갔다, 그죠? 혹은 成家了, 成家 좋네요. 成家 집안을 이루었다. 成家가 뭡니까? 우리 결혼했단 말이죠. 그죠? 예, 成家了. 아니면 结婚生孩子了. 결혼하고 아도 낳았다. 뭐 이래도 좋겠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아니 이 자식이 보자 보자 하니까 확 그냥 이 말이죠. 그죠? 어디서 이게 뭐? 어디서 이게 확 보자 보자 하니까 머릿속에서 나옵니까? 그 말을 한국말로 여러분 머리 생각하면 바보. 뭐라고요?
什么 하고 뭐 그냥 고함 지르면 되는데, 아니면 탁 헐기 보던가, 你说什么? 니 뭐랬노? 니 맞을래? 이러면 끝인데, 그걸 가지고 또 작문해 볼 기라고 방금 그 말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이제 우아하게 하고 싶으신 분도 있죠. 아이고, 니 저거 牙齿 치아 거꾸로네. 아치 牙齿都还没长满，牙齿都还没长满, 치아조차도 아직 没 나지 않았다. 만 가득 나지 않았다. 한국말로 뭐? 이빨도 다 안 난 기. 한국말로 뭐? 대가리 피도 안 마른 기. 이 말이죠. 이런 말 쓰면 멋있지 물론. 하! 你说什么? 어? 牙齿都还没长满说这种话. 저 뭐? 이도 다 안 난 기 뭐 이런 소리를 해. 어디서 대가리 피도 안 마른 기 뭐 별소리를 다 한다. 요렇게 하려면은 물론 좋긴 좋지만 뭐가 하나 더 필요하죠? 많이 외우는 거, 문장을 단말이 아니고 단어가 아니고 문장이 연결되는 문장을 많이 외우거나 많이 들어야 되거든요. 그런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했던 그 샹성 같은 게 필요한 거예요. 사실은. 예. 그죠? 무슨 표현이죠? 치아조차도 아직 다 안 난 기. 한국말로 이 호적등본에 잉크도 안 마른 놈의 새끼가 이 말 아닙니까? 얼마나 이가 다 나야 이제 어른인가 보죠. 그럼 우리 대가리 피도 안 마른 기, 몽고 반점도 아직 그대로 있는 기, 그 말을 하는 게 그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조금만 더 들어볼까요?
엄마가 혼자 계시지 말고 건너오시래요. 빈대떡은 여럿이 먹으면 더 좋잖아요.
고모도 외로워서 기운 없어.
엄마가 궁상 들고 혼자 있지 말고 오랍니다. 빈대떡은 같이 먹어 맛있다고. 같이 빈대떡이나 먹자고. 아이고 나도 외로워서 못 가겠다. 힘없거든 이랬습니다. 자, 엄마가 오라 하네요. 妈妈 뭐뭐 叫你 오라고 过来. 됐죠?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저 같으면 여기다가 자, 놀러오이소 하듯이 시간 남으면 놀러오이소 뭐랬습니까? 有空有空来坐坐 했죠. 坐 앉다. 그죠? 이까지 쓰면 이제 여러분들이 약간 좀 이제 세련된 거죠. 妈妈叫你过来坐. 엄마가 놀러 오시래요. 그죠? 빈대떡은 같이 먹어야 맛있다고. 빈대떡이 뭔데 어찌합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 이게 이제 다 90% 아닙니까? 솔직히 그죠? 빈대떡이 뭐 재주껏 말을 해야지. 순간적으로 이제 정 모르겠으면 김치가 뭔데 한번 한국 파오사야 하듯이 한국 뭐 하면 됩니다. 빈대떡이 뭘로 만드는 겁니까? 빈대나 있잖아. 그죠? 빈대떡이 뭐 하는 녹두지 뭐 전부 다. 그죠? 그러면 녹, 绿豆, 绿豆. 내 같으면 煎饼.
녹두전병. 됐죠? 녹두전병 아닙니까? 한국 绿豆煎饼 이러면 되겠네. 한국식, 한국식 이래도 되고, 한국 녹두전병 하니까. 아니, 뭐, 그렇다고 이제 이게 내용이 중요합니까? 엄마가 혼자 있지 말고 오시래요. 녹두, 빈대떡은 같이 먹어야 맛있다고. 그래서 뭡니까? 엄마가 오시랍니다. 녹두, 빈대떡이나 먹자고 이 말이죠. 근데 그 빈대떡이 중요한 겁니까? 그럼 아무거나 뭐 绿豆煎饼 하지, 绿豆饼 하든지, 绿豆煎 하든지, 아니면은 뭐, 饼, 煎饼 하든지, 전병이라 하든지. 전병 하면 됐지, 뭐 중국식이나 중국이나. 뭐 피자 보고도 중국 사람은 전병이라 그러더라. 뭐. 그죠? 중요한 거죠, 이제. 예. 자, 그럼, 아, 妈妈叫你过来坐，坐까지 쓰면 쉽겠네, 그죠? 예. 绿豆煎饼了，一起吃才好吃，一起吃，大家一起吃才好吃。 같이 먹어야 맛있다. 그죠? 그러니까, 아이고, 나도 쓸쓸해서 힘없다. 못 가겠다. 我也很孤单. 그래서 뭐 시간이 없어 못 갔다. 没空去，没空没空 이제 没力气去네. 그죠? 힘이 없어서 못 가겠다. 아, 외롭고 힘 없어서 못 가겠다 그랬습니다.
녹두를 이번엔 잘못 산 것 같다.
우와, 정말 대단하시다. 어떻게 한 번 먹어보시고 아세요? 할머니도 그 소리 하셨거든요.
너도 늙어봐.
뭐야, 녹두 잘못 산 거 아이가? 맛이 와 일로. 우와, 귀신이다. 그거 어찌 알아요? 한번 보고 할매도 그러던데. 니도 늙어보면 안다. 딱 그 말이거든요. 어떤 그걸 자체가 이제 그 스토리가 보여야 돼요. 자, 요번에 녹두 잘못 샀다. 这一次 이번에는 사다 买 잘못 샀다 买错买错了 됐죠, 그죠? 买错绿豆了 그죠? 아니면 아, 这次绿豆不对不对 요번에 녹두가 좀 이상한데 不对 이거 아니다. 뭐 녹두가 좀 아니, 한국말로 이게 좀 아니다. 녹두가 좀 아니네 하듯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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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不太好 해도 좋겠고 쉬운 너무 쉬운 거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죠? 지금 우리는 요번 수업은 약간 조금 뭐랄까 너무 쉬운 거는 좀 피하고 감각을 키우고 그 다음에 표현은 이왕이면 조금 있는 걸로 하자고요. 아주 고급은 아니더라도 어? 그죠? 우와, 귀신이다. 어떻게 한번 먹어보라. 할매도 그러던데. 우와, 귀신이다. 귀신이다. 와, 你真 你真 벌써 이러면 뭡니까? 아무거나 나와야지. 와, 야, 你真棒 하든지. 우와, 好厉害. 대단하시다. 厉害.真厉害 하시든지. 안 그러면 뭐고, 뭐, 真准. 准도 좋네. 그죠? 准. 정확하다. 우와, 정확하다. 어찌 그리 잘 알았지? 이때 真灵은 효과 있다는 거죠. 안 되고, 그죠? 우와, 우와, 真厉害.好棒,好棒, 你好棒. 한 번 먹고 어찌 알아요? 그죠? 그죠?
먹다, 吃, 한 입 먹어보고. 한 번, 한 번도 좋지만 한 입이 낫죠. 먹는 거는 한 입이 낫죠. 吃一口怎么知道？ <gasps> 吃一口怎么知道？ 꼴랑 才吃一口怎么知道？ 꼴랑 한 입 먹어놓고 어찌 그래 아는겨? 그죠? 그래 좋겠고. 그죠? 할머니도 그런데, 할머니도 그 하던데, 할머니도 똑같은 말인데, 奶奶也 뭐라고요? 这么说 이렇게 말하시던데, 奶奶也这么说，奶奶也奶奶说的也一样. 할머니도 말을 똑같이 하시더라고. 그죠? 그죠? 됐죠? 그러니까 뭔가 니도 늙어봐라 임마. 니도 늙어봐라. 니도 늙어봐라. 하, 뭐 니도 늙어봐. 你老了就知道. 니도 늙으면 알게 된다. 그럼 되죠, 그죠? 제가 여러 가지를 섞었습니다. 물론 좀 더 깊이 많이 많이 여러 가지를 봐야 하는데 오늘은 샘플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뭡니까? <clears throat> 姜 아시죠? 姜. 제가 같으면 姜. 생강. 생강의 약자가 이거, 간체자가 이겁니다. 강시할 때 강자. 생강 강자가 워낙 복잡하니까. 姜是老的辣 아시죠? 姜是老的辣. 辣 맵다. 생강은 늙은 기 맵다. 뭡니까? 생강은 늙은 기 맵다. 고추, 辣椒是小的辣. 고추는 작은 기 맵다. 똑같은 거예요. 그 늙은, 아이고, 영감 할매, 어찌 그래 할매하고 똑같노? 귀신이다, 귀신. 어찌 그런 걸 한 입 먹고 뭐, 안 맞추요. 제 같으면 이란다고요. 하하, 你吃一口就知道. 와, 한 입 먹고 가는 게, 야, 果然姜是老的辣. 역시 생강은 늙은 기 맵아. 혹은 뭐, 老姜辣,老姜辣. 늙은 생강이 맵네. 역시 귀신이네, 귀신. 한국말로 우리 귀신이다, 귀신. 할매들은 역시 대단해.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니도 늙어봐 했을 때. 그럴 때 오히려 자기처럼 자기가 약간 의시되듯이. 아이고, 그걸 한 입 먹고 어쩌라요? 고모. 아유, 姜是老的辣. 원래 늙으면 그래 된다. 그럴 수도 있겠죠. 그죠? 원래 할매는 내 눈은 귀신이다. 내는 못 속인다 하듯이 그런 식으로 쓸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스타일로 계속 이제 나가는 거예요. 요렇게 작문을 쭉 해가지고 만약에 한 10분 정도의 대사를 갖다가 쭉 해보고 그걸 다시 이어서 훈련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충분하겠죠. 그죠? 예, 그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쑥쑥쑥 하는 건. 그 다음에 다시 틀어놓고 바로 즉석에서 동시통역 다시 그걸 해보는 거예요. 동시통역 해볼까요?
화분은 고마운데 넌 고3이 화분 키우고 그런 한가한 생각할 시간이 어딨어?
谢谢你的话。你是 高三，哪有 时间？
고모는 뭐 고3은 사람도 아닌가.
高三不是人吗？
고3도 봄이면 봄이구나, 가을이면 가을이구나, 아 쓸쓸하구나 그런다고요.
高三也春天到了就有 春天的感觉，夏天到了有夏天的感觉。
<laughs> 네가 쓸쓸해?
啊，你觉得寂寞？
네가 쓸쓸이 뭔지 알고 그런 소리?
你什么叫寂寞？
왜 몰라요?
你知道吗？我怎么不知道？
춘향이 제 나이에 머리 올리고 이불 있는데.
春香在我这个年纪已经嫁人了了。
뭐야?
说什么？牙齿都还没长满，说这种 话。
엄마가 혼자 계시지 말고 건너오시래요.
妈妈叫你 过来坐，一起吃绿豆饼
빈대떡은 여럿이 먹으면 더 좋잖아요.
엄마도 외로워서 힘없어.
才开心。我也觉得很，我很孤单，我也没有力气。
녹두리 이번엔 잘못 산 것 같다.
这次绿豆不大对。
우와, 정말 대단하시다.
哇，你真厉害！
어떻게 한 번 먹어보시고 아세요?
你怎么吃一口就知 道？
할머니도 그 소리 하셨거든요.
奶奶也这样说。
너도 늙어봐.
哼，姜是老的辣，됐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걸 갖다 머릿속에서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틀어놓고 머릿속에서 하는 거예요. 그 섀도우 복싱을 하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 섀도우 복싱은 제가 많이 가르쳐드렸죠. 버스 안에서 생각하라고 뭐라고 이런 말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지? 머릿속에서 여러분 작문을 했다면 그게 작문이 아니고 이제 한국말을 들으면서 그 말이 끝나기 전에 그 말을 내가 재주고 방금 한 말을 막 여러 가지 정리하고 옮기는 거예요. 그걸 한 문장 하면 안 되고 이렇게 길게 해야 되는 겁니다. 요 훈련 조금만 하면은 제가 했죠. 외국어 공부하면 절대로 안 올라간다고. 항상 매일 공부해도 왜 그대로지? 항상 그대로다가 어느 날 터진다 그랬잖아요. 이 계단을 세 개를 올라가는데 이 계단을 올라가게 하는 방법 중에 제가 지금까지 30년 가까이 써본 방법 중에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공부가 끝나면 안 돼요. 뭐가 하셔야 되는가 하면은 이걸 갖다가 똑같은 드라마거든요. 똑같은 드라마를 중국에서 분명히 방영을 한 거예요. 인터넷에 했는지 뭐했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만은. 자, 잘 들어보세요. 한 번 더 들어보세요.
谢谢你的花，不过你已经高三了，怎么可能会有时间照顾花呢？
姑，你以为高三就不是人了？高三到了春天就感觉到春天，到了秋天就会感觉到秋天呢。啊，好寂寞。
<laughs> 真是，你会寂寞？你真的知道什么叫做寂寞吗？
怎么不知道啊？古代的女人到我这年纪的时候都结婚生子了。
什么啊？你这个孩子！
<laughs> 对了，妈要你常到我们家里去，绿豆饼要大家一起吃才好吃嘛。
姑姑也很寂寞，所以没有力气过去。嗯，这次买的绿豆饼不好啊。
哇哦，你真的好厉害哦！怎么才吃一口就知道了？奶奶她也这么说耶。
你也吃吃看啊。
방금 저희들이 한 바로 그 대목을 중국 사람들이 더빙을 어떻게 했는가 그 드라마 그대로 따온 겁니다. 우리 이 실장님이 고생하셨는데 매번 이거 찾아가지고. 자, 그러면은 방금 그 말이 들리십니까? 그 말을 갖다가 받아 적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얼마나 번역이 방금 제가 보니까 번역이 두 군데인가 세 군데가 엄청 틀린 겁니다. 완전히. 아, 니도 늙어봐라. 늙어보면 안다 했는데 뭐 니의 칙칙한 니도 묵어봐라 이러더라고요. 그런 건 잘못된 거거든요. 잘못된 번역이에요. 그런 것도 뭐, 자, 전문가들이 번역해갖고 물건 팔아먹는 사람들도 이렇게 틀리게 하는데 여러분들은 그거 다 잡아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듣는 연습도 되겠죠.
자, 그러면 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거야. 나는 생각을 안 했어. 내가 지금 말하려고 생각한 게고 누군가가 다른 사람이 한 말을 드라마 아무거나 안 듣고 그 다음에 그 말을 무조건 재주고 옮겨야 돼요. 단어 모르면 재주고 옮겨. 절대로 사전을 찾지 말고 내가 지금 알고 있는 상황에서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그 말을 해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뭡니까? 그 사람들이 하는 말 알아들으려고 몇 번 들으면서 다시 그걸 받아 적는 거예요. 이 연습을 하면서 듣기, 말하기 연습이 안 되겠습니까? 그보다 더 큰 연습은 배째라 연습이 아주 잘 됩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제일 원하는 목표는 뭐 배째라 연습이 아니고 뭐라고요? 여러분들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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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책! 텍스트! 왜 교재가 없어요? 그 교재를 갖다가 탈피하는 그걸 갖다가 뭔가 자꾸 앞에서 보고 특히 한 손에 펜 들고 이래가지고 그때부터 해야 뭔가 감이 잡히는 사람들. 저한테 오지 마십시오. 사람 다 버립니다. 딴 데 가시든지. 안 그러면은 저하고 공부를 하시려면 그거 버릇을 없애세요. 안 그러면 중국 사람들하고 마음 놓고 대화 못 해요. 가갖고 막 한 손에 돌빼이 들고 앉아갖고 확 그냥 막 그냥 어디서 그냥 갖고 앉아갖고 뭐 그러고 싸움을 해야 되는데, 어? 사드가 무슨 뭐 어디 뭐 인공위성인 줄 아냐 임마. 갖고 앉아갖고 그러고 싸워야 되는데 그런 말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걸 못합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못합니다. 아주 판에 박힌 앵무새 같은, 바로 우리 교과서 옛날에 제 시대에 학교 영어 배우듯이 I am Tom, you are Jane 그것밖에 못한다고요. 그래가지고 영어 절대로 못하듯이 중국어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중국어를 갖다가 머릿속에서 작문해갖고 말한다고요. 그래도 됩니다. 열심히 하시면 20년에서 30년 걸릴 겁니다. 자, 해보십시오. 그렇게 하실 분은 그렇게 하십시오. 그냥 바로 반년 안에 중국 사람하고 온갖 소리 다 하고 앉아갖고 같이 마작도 하고 화투도 치고 같이 술도 마시고 노실 분은 지금 저하고 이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번 제 식으로 이야기하자면 요번 강의의 주제는 뭡니까? 예, 김성민식 중국어 작문입니다. 조금 깊은 작문. 그리고 센스 키우기. 목표는 뭐라고요? 텍스트에서 탈피하자. 우리의 모토입니다.